자, 오늘부터 지금부터 고등학교 수학에서 필수적인 곱셈 공식을 할 건데요. 오늘 반 하고요. 수요일쯤에 시간 막아보고 두 번 할게요. 이거 유튜브 링크 올릴 테니까 반드시 복습하고. 자, 개념은 뭐냐면 분배 법칙이다. 우리 지금 프린트 일 번으로 연습했잖아. 그치? 나누든 곱하든 여기 공이 두 개 들어가 있고 이쪽에서도 공이 두 개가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중요한 게 뭐냐면 잘 봐. 여기서 괄호가 지금 두 개인 거 보여야 돼. 괄호가 두 개이기 때문에 곱할 때 항상 항상 곱할 때 두 개씩 곱해져서 나와. 이렇게 하면 에이씨, 에이디 맞죠? 그 다음에 비씨, 비디 이런 식으로 나온다. 오케이? 외워줘야 되겠죠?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그게, 그게 보이시죠? 이걸 뭐라 하냐면 합곱식이라고 해요. 이유는 뭐냐면 잘 봐. 잘 봐. 집중해. X가 서로 다른 주머니 속에 하나씩 있어. 그러니까 얘는 나올 때 x제곱이 먼저 이렇게 나올 거야. 집중. 쓰지 말고 쓰지 말고. 비엑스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이 여기랑 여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잘 들어. 에이엑스가 나오고 에이비가 나오는데 잘 봐. 이게 왜 이름이 합곱식이냐면 x제곱을 묶어놓고 보면 이 동류항이 보여요. 이렇게 a 더하기 b가 이런 식으로. 맞죠? 그래서 가운데가 가운데가 잘 봐요. 가운데가 a와 b의 합이 들어가 있고요. a와 b의 곱이 있기 때문에 이름이 합곱식이다. 아는 거지? 그 다음에 이게 차수가 늘어납니다. 이제 뒤, 뒤쪽으로 가면 얘는 뭐예요? 합곱식의 빼기 빼기 버전이에요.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a 플 b가 되고 여기서 에이비가 될 건데 중요한 건 이게 왜 마이너스죠? 마 에이엑스 마 비엑스가 나오면서 요 모양이 되죠. 그쵸? 합곱식 이 번 버전. 자, 이건 뭡니까? 이 도로 완제식이죠? 아니까 이거 바로 갈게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럼 지금부터 쓸 때 좀 조심해야 돼요. 항상 제곱을 앞에다가 놓는 훈련들을 하십시오. 왜 그러냐면 이따가 요식을 뒤에서 보게 될 건데 합의 완전 제곱에서 이엑스와이를 빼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외워놓으셔야 돼요. 절대로 까먹으면 안 돼요. 수능 때까지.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x제곱 y제곱 있다고 치면 여기가 가운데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뒤에 붙는다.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건 합차식이죠. 더하기와 빼기 있으니까 알고 계시죠? 합차식은 특징이 뭐야? 다른 애들은 항이 하나, 둘, 세 개 나와요. 이렇게. 어? 근데 얘는 항이 몇 개 나와요? 두 개 나와요. 이유가 뭐냐면 전개를 할 때 마이너스 에이엑스와 이렇게 나온 플러스 에이엑스가 서로 소거되기 때문에 항이 두 개입니다. 뭐 이거밖에 없으니까 하면 되고요. 자, 그럼 육 번은 뭐야? 합곱식이 아니라 삼 차식인데 뒤에 있는 아이들을 전개를 할 때 잘 봐. x가 앞에 다 있기 때문에 얘는 나올 때 무조건 x 세제곱이 나올 거야. 그치?
그리고 x제곱이 나올 거야. 그 다음에 x가 나올 거고 마지막에 안 나올 거야. 어떻게 되냐면 잘 봐요. x가 두 개라는 말은 요 x와 요 x를 곱하면 c랑 곱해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c가 붙는 거야. 이해돼? 그러면 여기서 x가 또 두 개 나오는데 어떻게 했냐면 얘랑 얘랑 곱한 x는 a를 곱해서 이렇게 세 개 곱하기 때문에 a가 나오는 거야. 뭔지 알겠어? 마지막에 그러면 얘랑 얘를 곱한 x제곱은 b가 따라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더하기 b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에이비씨에 합이 되고 x제곱. 자, 중요한 건 세 개씩 곱한 거 맞죠? 맞죠? 그 다음에 여기는 x 한 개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야? 여기에 한 개가 선택이 되면 b하고 c가 곱해져서 아, 여기는 비씨가 들어가겠네. 어? 그 다음에 여기에 x가 선택이 되면 c하고 a가 선택될 거니까 여기에 씨에이가 들어가겠네. 그 다음 마지막에는 에이비가 들어가겠네. 오케이? 알겠어? 어떻게 외우냐면은 A에서 B를 곱하고 B에서 C를 곱해서 다시 이렇게 A, B, B, C, C, A. 그 다음 마지막에는 없으니까 A, B, C가 곱해주면 된다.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니까 알아두시고요. 그대로 활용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위아래가 똑같아요. 자, 어디가 똑같냐면 얘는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 R인데 왜 그냥 마이너스가 세 개가 들어가 있어. 그러니까 어떻게 쓰냐면 잘 봐. x 세제곱 똑같이 적고요. 그 다음에 괄호하고 x제곱을 적을 거고 다시 괄호하고 x를 적을 건데 마 A, 마 B, 마 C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로 바뀌고 A 플 B 플 C가 들어가요. 무슨 얘기냐? 여기가 플러스였잖아. 얘가 이번에 마이너스로 바뀌어. 그 다음에 마 A, 마 B를 곱하면 플러스 에이비가 되겠지? 마 B, 마 C를 곱해도 플러스 비씨가 되겠지? 마 C, 마 A를 곱해도 플러스 씨에이가 되겠지? 이런 식으로 플러스가 되고 마지막은 요 자리가 마이너스로 바뀝니다. 왜냐면 마 에이비씨를 곱했으니까. 이해했어? 그 다음에 엄청 중요한 두 개 공식이 이따 바로 이어집니다. 그 다음 여기 보세요. 어? 처음 보는 거다. 얘는 뭐냐면 X, Y, G의 같은 식을 두 번 곱할 거다. 자, 완제식의 특징이 뭐냐면 같은 것들의 제곱은 앞에 무조건 써집니다. 이렇게. 오케이? 그러면 이거 세 개는 어떻게 나왔냐? 이렇게 곱한 거, 이렇게 곱한 거, 이렇게 곱한 게 x제곱, y제곱, z제곱이야. 맞지? 가운데 g를 보면 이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가운데 짝대기 그은 거예요. 아셨죠? 그 다음 보세요. 이제부터 엑스와이가 몇 개 나오는지 봅시다. 이렇게 보면 엑스와이, 요렇게 곱해도 엑스와이죠. 아, 이거 이엑스와이가 나오네? 아, 그러면 완제식 할 때 무조건 이엑스와이 나왔잖아. 그럼 그 다음도 똑같이 이와이지도 나오겠지. 왜? 와이지, gy 나와, 안 나와? 나오지? 그럼 세 번째 뭐 있어? 이지엑스가 나오겠죠. 완전 제곱식. 삼항의 완전 제곱식. 대충 보지 마세요. 이거 큰일 나요, 못 외우면. 그 다음에 자, 여기까지는 팔 번이에요. 자, 이제부터는 비슷한 거 따라갑니다. 자, 보세요. 이게 뭐지? 갑자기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이 나왔어. 뭔 얘기냐면 아까 x 플러스 a, x 플러스 b, x 플러스 c 있었잖아. 얘가 a, b, c 자리가 모두 y로 바뀌면 얘 아니냐? 맞아, 안 맞아? 아, 그러니까 얘를 아까 전개해서 어떻게 나왔더라? x 세제곱 a 플 b 플 c의 x 제곱, 그 다음에 a, b, b, c, c의 x, 그 다음에 a, b, c였잖아. 이 a, b, c가 모두 y, y, y가 되면 얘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똑같이 쓰면 되는 거야. x 세제곱 y 더하기 y 더하기 y의 x 제곱, 그 다음에 y 제곱 y 제곱 y 제곱 x, 그 다음에 y의 세제곱이니까 이걸 이렇게 쓰면 답이 아니겠죠. 그죠? 여기서 삼와이가 나왔고요. 여기서 삼와이 제곱이 나왔기 때문에 요렇게 암기하세요. x 플러스 y의 세제곱은 x 세제곱 삼 엑스 두 개 y 하나, x 하나 y 둘, 그 다음에 y 세제곱 이렇게 해서 여기다 적는 겁니다. 여기다가 실제로 여기다 적어야 돼요. 합과 곱은 오늘 안 할 겁니다. 그 다음 그 빼기는 뭐겠어요? 이 A, B, C 자리가 전부 다, 아이고 잠깐만, 이 A, B, C 자리가 마이너스 y로 바뀐 거예요. 그러니까 답이 어떻게 돼 있어? 아까 어디 부호가 반대였냐면 y가 홀수개 있을 때 마이너스였거든? 그럼 그대로 적으면 돼요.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y 플러스 삼 엑스 와이 제곱 빼기 y 세제곱. 오늘 요 밑에 거 안 할 거고요. 정답지 뒤에 붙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노트에다가 열심히 푸셔야 돼요. 연습장 여섯 장, 연습장 있죠? 거기다가 최소 한 백 번 좀 써야 외워집니다. 그러니까 꼭 외워주시고. 자, 합과 곱 아까 선생님 얘기했죠? 요 왼쪽에 아까 써놨잖아요. 그지? 완전식 합과 곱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라. 자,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면 x 더하기 y가 합이죠. 합. 제곱해서 이엑스와이를 빼는 거다. 그럼 차와 곱은 뭐냐면 얘는 x 빼기 y에서도 있더라. 그래서 더하기 이엑스와이더라. 이해되지? 그 다음에 십이 번도 보면 차와 곱 뭐지? x 빼기 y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와이가 된다. 중요한 겁니다. 플러스 사엑스와이입니다. 알았어요? 그럼 반대로 합과 곱으로 그럼 x 더하기 y의 제곱에서는 빼기 사엑스와이가 돼야 됩니다. 이, 이 두 개의 식을 진짜 잘 까먹거든요. 그러니까 꼭 외워주시고. 알았죠? 그 다음에 자, 이 십사 번 어디서 왔냐면 팔 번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. 여기 보면 여기 있잖아요. 이게 팔, 이게, 이게 십사 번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어디서 태어날 수밖에 없냐. 태어난 식을 먼저 생각해야 돼. 얘는 이 식의 완전 제곱 태어났고요. 얘를 전개하면 얘도 나오지만 이엑스와이, 이와이지, 이지엑스도 있었잖아. 그래서 걔를 반대로 빼주면 된다.
알겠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얘하고 얘를 오늘 하면 아마 끝날 것 같은데 이 세제곱의 합은 어디냐? 아까 우리 세제곱 공식 다시 올라가 볼게요. 여기에 요거랑 요거를 묶으면 합과 곱이 돼요. 무슨 얘기냐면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을 묶으면 가운데가 잘 봐. 가운데 잘 봐. 여기에 삼도 있고 x도 있고 y도 있잖아. 삼 있고 x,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삼 엑스와이가 공통인수고 x 더하기 y가 되는 거야. 그런데 밑에 보시면 십오 번인가요? 십오 번은 요거를 구하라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내려가면, 내려가면 얘는 어디서 태어났냐면 x 플러스 y 세제곱이 태어났고요. 얘도 나오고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도 나오더라. 그럼 인수분해를 했다는 말은 무슨 얘기냐? 요 부분이 공통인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서 안쪽에다가 쓰면 요렇게 제곱이 들어가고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최종 답은, 최종 답은 x 더하기 y, x제곱 마이너스 xy, y제곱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된 게 여기 정답이에요. 엄청 중요한 거니까 외우시오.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만 외워도 수능 문제 풀 때 많이 도움이 돼요. 수능이야 수능까지 도움이 돼요. 절대 까먹으면 안 돼요. 일 번 십육 번. 그 다음부터 활용이 넘어갑니다. 그러면 십육 번이 오늘 마지막인데요. 자, 보세요. 얘는 어디서 태어났냐? 얘는 x 빼기 y의 세제곱 태어났다. 자, 앞으로 잠깐만 가볼게. 아까 여기 써놨잖아. x 세제곱 y 세제곱 빼기 여기 있어. 얘 둘을 앞으로 빼내면 차의 세제곱 맞지? 그럼 가운데 봐라. 마, 마 삼 엑스와이로 묶어준다. 그러면 x 빼기 y가 딱 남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차와 곱으로 표현하는 건데 십육 번이 바로 이 노란색 네모를 의미해요. 그럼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로 바뀌겠죠. 그래서 써면 끝나는 거예요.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넘어가서 플러스 삼 엑스와이로 바뀌고 x 빼기 y가 됩니다. 그럼 인수분해는 마찬가지로 공통에서 x 빼기 y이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주면 뒤에는 부호가 바뀌어서 태어난다. 자, 요거를 십오 번, 십육 번 한 방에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은 x 플러스 y 세제곱에서 삼 엑스와이 x 빼기 y고요. x 더하기 y고요. x 세제곱 빼기 y 세제곱은 x 빼기 y 세제곱이 태어나고 플러스 삼 엑스와이 x 빼기 y다. 자, 부호 바뀌는 거 느껴지세요? 느껴지세요? 같이 외워두는 뜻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안 보내. 지금 큰일 나. 집중해도 지금 될까 말까 해 이거. 이렇게 되고요. 얘는 이거 못 외우면 큰일 납니다. 교재 자체를 못 풀어요. 다시 얘기할게요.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따라갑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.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. 오케이? 세트로 암기해 주세요. 그래서 이게 오늘, 오늘 며칠이죠? 칠월 일일이죠? 스텝 원입니다. 어, 수요일날 이어서 갈 테니까 빨리 외워줍니다. 오케이? 자, 이상.